안녕하십니까. GalHyun Church 김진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미국 뉴욕주에 살던 요나단 에드워즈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나단 에드워즈라고 하는 분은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프린스턴 신학대학교의 설립자이며 전 미국인들이 존경하는 목사이며 신학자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그는 뉴욕에서 가장 유명한 술집을 경영했던 마크스 슐츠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전 미국에서 유명할 정도로 돈을 많이 벌어 거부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교육위원회에서 교육자료로 쓰기 위해서 위에 두 사람의 후손들을 오 대를 걸쳐 조사했는데 그 결과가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요나단 에드워즈 목사의 후손은 오 대에 걸쳐 총 팔백구십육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목사, 선교사가 삼백 명, 교수가 육십팔 명, 학장이 육십육 명, 변호사가 삼십사 명, 판사가 삼십 명, 총장이 십삼 명, 의사가 육십육 명, 문학가가 칠십오 명, 상하원이 사 명, 부통령이 일 명, 기업인이 칠십삼 명, 발명가가 이십일 명, 공직자가 팔십 명, 장로와 집사가 이백팔십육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불신자 마크스 슐츠의 후손들은 총 천육십삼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교도소 생활을 오 년 이상 복역한 사람들이 구십육 명, 정신병자 알코올 중독자들이 오십팔 명, 창녀들이 육십오 명, 생활보호 대상자의 극빈자가 이백팔십육 명, 불황무식한 자가 사백육십 명이나 되었습니다. 마커스 슐츠의 후손들이 저지른 사고로 인해서 연방정부에서 지출한 예산이 무려 일억 오천만 불이나 되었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와 어린 시절 절친한 친구였던 불신자 맥스 주크라고 하는 사람의 후손은 오 대에 걸쳐 총 천이십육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살인자가 칠 명, 범죄자가 백오십 명, 알코올 중독자가 백 명, 극빈자 생활보호 대상자가 삼백십 명, 창녀가 백오십 명, 어려서 일찍이 죽은 자가 삼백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맥스 주크의 자손들의 죄로 연방정부에서 지출한 돈이 십구 세기 당시 백이십오만 불이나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에 하나님을 공경하고 그 계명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사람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상을 숭배하고 술에 잠겨 패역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죄는 자손 사 대까지 이르게 하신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 사실로 증명된 셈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곧 자손들의 복과 저주를 결정한다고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며 천대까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사시는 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